고요한 아파트 거실. 햇볕이 잘 들지만 먼지 한 톨 없는 완벽한 정리가 오히려 쓸쓸함을 강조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어쩌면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짐과 함께 삶의 온기까지 사라져버린다면요. 이정애의 앞모습. 정갈하게 차려진 밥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밥상에는 짝을 잃은 수저 하나가 놓여 있네요. 오늘은 이정애 씨의 남편 기영 씨의 기일입니다. 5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였죠. 밥상 위에 반찬 하나하나에 그녀의 세월과 정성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적막한 아침입니다. 정애의 눈가에 맺힌 눈물. 밥상 맞은편 비어있는 남편의 자리를 응시합니다. 혼자 먹는 밥이 제일 맛이 없어요. 이정애 씨는 텅 빈 자리를 향해 조용히 중얼거립니다. 외로움이 밥상을 통째로 덮어버린 듯 수저를 들기가 힘듭니다. 휴대폰 벨소리. 밝고 경쾌한 알림음이 정적을 깨뜨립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죄송해요. 오늘 중요한 회의라 내려가질 못했어요. 휴대폰 화면 속에는 바쁜 일정을 쪼개 화상 통화를 건 세 자녀의 얼굴이 보입니다. 각자의 화면 속에서 그들은 미안함과 의무감을 섞어 안부를 전하죠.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번에 준비한 곳 정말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어머니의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해 이 아들이 제대로 준비했어요. 민우가 노트북 화면을 통해 화려한 조감도와 영상을 보여줍니다. 정혜는 묵묵히 그 영상을 바라봅니다. 자녀들은 효도라는 이름으로 어머니의 외로움을 물질적 풍요로 대체하려 했습니다. 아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마음, 자식들의 성화에 이정애 씨는 결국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 결정이 그녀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것이라는 걸 그 순간에는 알지 못했네요. 고속도로를 달리는 고급 승용차. 차창 밖으로 부산 해운대 외곽의 마천루들이 보입니다. 새로운 삶의 터전 H 럭셔리 실버타운입니다. 마치 해외의 고급 리조트나 7성급 호텔 같은 외관이 정애 씨를 압도합니다. 이곳에 입주하기 위해 장남 민우가 지불한 계약금은 상상을 초월했죠. 정애가 실버타운의 로비에 발을 딛습니다. 대리석 바닥, 은은한 조명, 친절한 미소를 띠고 줄지어 서 있는 젊은 직원들. 이정애 어르신 환영합니다. 저희 H 실버타운에서 행복한 노후를 약속드립니다. 직원들의 친절함은 완벽합니다. 빈틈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매뉴얼대로 움직이는 듯 보이네요. 이정애 씨는 생애 처음 느껴보는 완벽한 서비스에 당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래, 여기서라면 외롭지 않겠지. 정애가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모습이 몽타주로 지나갑니다. 요가실에서 어색하게 몸을 움직이거나 원예 수업에서 작은 화분에 흙을 담는 모습. 그녀는 여전히 어딘가 외로워 보입니다.
요가 수업에 참여해 굳은 몸을 풀고 원예 수업에서 작은 꽃을 심어봅니다. 모든 것이 새롭지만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느껴지는 이 외로움은 대체 뭘까요? 겉모습만 화려한 황금빛 감옥에 갇힌 듯한 기분입니다. 실버타운의 뷔페식 레스토랑. 고급스러운 식기가 놓여 있지만 정혜는 여전히 작은 테이블에 혼자 앉아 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정혜 씨는 오늘도 창가 구석진 자리에 앉습니다. 주변에는 삼삼오오 모여 식사를 하는 입주민들이 보이네요. 다들 대단한 경력을 가진 분들이라고 하죠. 그녀는 왠지 모르게 주눅이 듭니다. 한 여성 입주민이 정혜의 테이블로 다가옵니다. 최명화 단정한 정장 차림에 카리스마가 느껴집니다. 이정혜 어르신 맞으시죠? 저 최명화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할 일만은 아닐 겁니다. 명화가 테이블 위의 식판을 날카롭게 바라봅니다. 보세요. 오늘은 랍스터 테일 대신 새우튀김이 나왔네요. 지난주 메뉴에는 분명 랍스터라고 적혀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 비싼 관리비를 받으면서 계약된 서비스를 마음대로 변경하는 건 횡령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부터 바로잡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우리를 우습게 알게 됩니다. 순간 식당 안의 분위기가 싸늘해집니다. 이정혜 씨는 명화 씨의 날카로운 지적에 당황합니다. 밥상머리에서 이런 무거운 이야기를 들어야 하나 싶었죠. 하지만 그녀의 말에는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혜가 명화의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테이블, 고급스러운 뷔페, 그리고 그 안에 갇힌 듯한 자신을 돌아봅니다. 자식들은 최고급 서비스를 돈으로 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곳의 친절함은 왠지 모르게 차갑고 완벽함은 숨이 막힐 듯합니다. 이정혜 씨는 깨닫습니다. 이곳이 세상과 단절된 어쩌면 그녀의 외로움을 더욱 극대화하는 황금 감옥일지도 모른다고요. 이제 이정혜 씨의 노후는 과연 그녀의 의지대로 흘러갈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H 실버타운의 고급스러운 식당. 하지만 접시 위에 놓인 재료들의 질이 확연히 떨어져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다고 믿었던 최고의 서비스. 하지만 입주 한 달 만에 황금 감옥의 내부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했죠. 식자재의 단가 인하, 프로그램의 갑작스러운 취소, 운영 본부장 박선영 씨가 주도하는 수익 극대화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입주 계약금을 받아냈으니 이제부터는 비용을 줄여야 하죠. 직원들의 얼굴에서는 처음에 그 완벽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귀찮아하는 듯 했습니다. 요가 수업 시간. 강사가 갑자기 나타나지 않아 입주민들이 웅성거립니다. 직원은 무표정하게 통지문을 붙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요가 수업은 잠정 중단됩니다. 대신 오후에 건강 관련 비디오 시청 시간이 편성됩니다. 약속했던 최고의 프로그램은 저가형 비디오 시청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불만은 쌓여갔지만 이정혜 씨를 비롯한 대다수 입주민들은 그저 순응합니다. 어차피 노인네들 시간이 남아도니 뭘 해도 괜찮겠지. 운영진은 그렇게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실버타운 복도 한쪽 벽에 물이 새어 얼룩진 모습. 명화가 그 앞에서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명화 씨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부조리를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었죠. 시설 관리 소홀을 지적하며 관리실을 찾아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설 관리를 할 거면 우리가 지불하는 관리비는 어디에 쓰는 겁니까? 계약서대로 이행하십시오. 명화와 선영이 마주한 장면. 선영은 테이블 너머로 명화를 냉정하게 바라봅니다. 최명화 어르신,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모두 만족하시는데 어르신만 과도한 요구를 하시는군요. 어르신을 시스템을 교란하는 입주민 목록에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선영은 명화 씨의 정당한 항의를 개인의 까다로움으로 치부하며 규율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명화 씨는 그들의 냉소적인 태도에 깊은 분노를 느꼈습니다. 깊은 밤 이정혜 씨의 방. 정혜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잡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지병을 앓고 있던 정혜 씨에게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이 닥쳤습니다. 그녀는 간신히 침대 옆에 비상벨을 눌렀습니다. 24시간 상주 약속했던 의료팀. 하지만 응답은 느렸습니다. 살려주세요. 복도에서 명화가 정혜의 비명소리를 듣고 급히 달려옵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이정혜 어르신, 괜찮으십니까? 문 열어보세요. 명화 씨는 문을 억지로 열고 들어갔습니다. 정혜 씨는 호흡이 불안정하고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죠. 늑장 대응하는 의료팀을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명화 씨는 침착하게 정혜 씨의 몸을 일으키고 평소 복용하던 약을 찾아 응급조치를 시행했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의료팀. 당황한 표정입니다. 명화는 그들에게 격렬하게 항의합니다. 약속은 지키셔야죠. 24시간 의료 지원이라면서 이분이 돌아가셨으면 어쩌려고 했습니까? 명화 씨의 기지 덕분에 정혜 씨는 위기를 넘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혜 씨는 명화 씨의 방을 찾아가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명화 씨, 어젯밤 정말 고마웠습니다. 명화 씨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됐을지. 감사 인사는 나중에 하시죠. 이정혜 어르신, 우리는 지금 같은 처지입니다. 저들은 우리를 기억력이 나쁜 노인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명화와 정혜 서로를 바라봅니다. 눈빛에서 처음으로 깊은 이해와 연대가 피어납니다. 그날의 위기는 두 사람을 단단하게 묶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의 복수는 차가웠습니다. 며칠 뒤 두 사람에게 통지서가 도착했습니다. 시설 관리 효율화를 이유로 이정혜 씨와 최명화 씨의 방은 복도 끝, 늘 직원들의 감시와 통제가 쉬운 장소로 재배치되었습니다. 감옥의 벽이 더욱 좁아지고 차가워진 것이죠. 하지만 두 할머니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노인들을 통제하고 기만하는 운영진의 만행. 그 차가운 민낯은 이정혜 씨의 순응을 마침내 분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들이 어떤 절망과 싸우게 될까요? 이정혜 씨의 방. 정혜는 작은 상자에 분홍색 리본을 묶으며 미소 짓고 있습니다. 손녀가 좋아할 만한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할머니의 마음이란 이토록 단순합니다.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요. 손녀의 생일. 이정혜 씨는 며칠 전부터 마음이 설렜습니다. 이 낡은 리본 포장 속에는 손녀에게 전하고 싶은 사랑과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미안함이 가득 담겨 있었죠. 정혜가 외출 신청서를 들고 운영본부장 박선영의 사무실을 찾습니다. 정혜는 최대한 공손한 태도를 취합니다. 본부장님, 오늘 우리 손녀 생일이라서요. 저녁에 잠깐 다녀오려고 하는데 허락해 주시면 안 될까요? 박선영은 정혜를 보지 않고 서류만 봅니다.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가 공간을 채웁니다. 이정혜 어르신, 규율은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밤 외출은 불가하십니다. 어르신 한 분에게 예외를 허용하면 다른 입주민과의 형평성 문제가 발생합니다. 형평성. 그 단어는 차가운 벽이 되어 정혜 씨를 가로막았습니다. 본부장의 얼굴에서는 작은 미소나 인간적인 배려조차 찾아볼 수 없었죠. 그저 통제해야 할 규율 대상으로 정혜 씨를 대할 뿐이었습니다. 정혜가 힘없이 방으로 돌아옵니다. 손녀에게 전화를 겁니다. 목소리를 가다듬지만 떨림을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 지아 생일 축하한다. 할머니가 오늘은 못 갈 것 같아. 어머니, 아까 전화드렸잖아요. 거기 그렇게 좋은 시설 놔두고 왜 자꾸 밖으로 나오시려고 해요? 저희 일 바쁜 거 모르세요? 그냥 거기서 편하게 지내세요. 제가 다음에 꼭 갈게요. 아들의 목소리는 명확했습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이곳에서 해결되었어야 한다. 어머니의 진정한 고통을 듣지 않고 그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싶어 했죠. 이정혜 씨는 자식들에게도 세상에게도 버려졌다는 깊은 절망감에 휩싸입니다. 정혜가 방 안에서 오열합니다. 손녀의 선물을 끌어안고 흐느끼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닫습니다. 고급 실버타운이 그녀를 지켜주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그녀의 할머니라는 이름을 빼앗고 그녀의 삶의 의미를 가두는 곳이라는 것을요. 나 아직 살아있는데. 내가 짐짝이야? 자책과 슬픔이 그녀의 마음을 산산조각 냅니다. 노크 소리. 명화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명화는 정혜를 말없이 안아줍니다. 울지 마십시오, 이정혜 어르신. 우리가 포기하면 저들은 우리를 영원히 이 황금 감옥에 가둘 겁니다. 명화 씨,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 자신입니다. 이대로 시들어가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 아깝습니다. 이제 울음을 멈추고 싸울 준비를 하십시오. 정혜가 눈물을 닦고 명화와 눈을 마주합니다. 정혜의 눈빛이 절망에서 단호함으로 바뀝니다. 명화 씨의 단호함은 정혜 씨의 마음속에 강한 불꽃을 지폈습니다. 두 사람은 그날 밤부터 비밀 작전을 시작합니다. 작은 휴대폰 녹음기와 카메라를 이용해 실버타운의 부조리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노인네들 기억력도 안 좋아. 그냥 대충 넘겨. 계약금 다 받았잖아. 그들의 차가운 비하 발언은 증거가 되어 착실하게 쌓여갔습니다. 노인들을 수익 수단으로만 여기는 운영진의 민낯. 두 할머니는 두려웠지만 잃을 것이 없었기에 용기를 냈습니다. 이대로 통제 속에 시들어 죽느니 스스로 싸우다 세상으로 나아가겠다고 결심한 것이죠. 다음 장에서 두 할머니의 용기는 마침내 황금 감옥의 문을 열게 될 것입니다. 이정혜와 최명화가 단정하게 옷을 입고 복도를 걷고 있습니다. 정혜의 손에는 작은 가방이, 명화의 손에는 두툼한 서류철이 들려 있습니다. 지난밤 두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증거를 모았지만 마지막 발걸음을 옮기는 것은 언제나 두렵습니다. 세상의 차가운 시선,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패배의 가능성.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 더 큰 것은 다시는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존엄을 향한 갈망이었습니다. 운영 본부장 박선영의 사무실. 세 사람이 마주 앉아 있습니다. 긴장감이 사무실 공기를 얼어붙게 합니다. 마침내 박선영 본부장과의 마지막 대면입니다.
명화 씨는 그동안 수집한 증거를 바탕으로 작성한 내용 증명서를 선영에게 건넵니다. 계약 해지, 그리고 위약금 면제. 당당하고 명확한 요구였습니다. 이게 뭡니까? 고작 입주민 몇 분의 불만으로 만든 허술한 서류 말씀이십니까? 위약금은 계약서대로 이행하셔야 합니다. 저희도 강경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네요. 선영이 서류를 대충 훑어보며 비웃습니다. 정혜는 불안한 눈빛으로 명화를 바라봅니다. 선영은 두 할머니의 용기를 여전히 노인의 투정으로 폄하했습니다. 돈과 시스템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명화 씨는 이미 이 순간을 예상했죠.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서류는 시작에 불과하죠. 명화가 작은 녹음기를 꺼내 선영의 책상 위에 놓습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복도에서 들었던 직원의 대화가 사무실을 채웁니다. 어차피 노인네들 기억력도 안 좋아. 그냥 대충 넘겨. 계약금 다 받았잖아. 선영의 얼굴이 빠르게 굳어집니다. 그녀의 눈이 불안하게 흔들립니다. 정혜는 숨을 멈춥니다. 이 녹취 파일과 함께 부실한 식자재 사진, 늑장 대응 의료 기록, 그리고 당신이 이정의 어르신의 외출을 부당하게 막았던 규율 적용 사례까지. 이 모든 증거가 오늘 오후 3시에 언론사와 지자체, 그리고 국민신문고에 동시에 배포될 겁니다. 명화가 선영을 정면으로 응시하며 마지막 일격을 가합니다. 우리의 노년은 당신들 돈벌이 수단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위약금 없이 계약 해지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실버타운은 이 녹취 파일 하나로 문을 닫게 될 겁니다. 명화 씨의 이 한마디는 실버타운의 자본 논리를 무너뜨리는 결정타였습니다. 선영은 자신의 경력과 회사의 명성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궁지에 몰린 그녀는 결국 패배를 인정합니다. 선영이 힘없이 계약 해지 서류에 서명합니다. 알겠습니다. 위약금 없이 계약 해지하겠습니다. 당장 퇴실하십시오. 정혜는 눈물을 글썽이며 명화의 손을 잡습니다. 두 사람은 짐을 챙겨 실버타운의 정문을 나섭니다. 수개월 동안 갇혀있던 황금 감옥에서 마침내 벗어난 순간입니다. 승리의 눈물 그리고 자유의 기쁨이 두 할머니의 얼굴에 흘러내립니다. 뒤늦게 소식을 접한 장남 민우 씨. 최고의 시설 뒤에 감춰진 어머니의 고통을 기사를 통해 깨닫습니다. 기사 속의 내용은 민우 씨가 어머니에게 무관심했던 지난날의 과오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과 같았습니다. 민우가 회사 사무실에서 고개를 떨구고 눈을 질끈 감습니다. 그의 잘나가는 모습 뒤에 가려져 있던 죄책감이 폭발합니다. 어머니, 제가 너무 어리석었습니다. 아들의 참회는 늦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실버타운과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효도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단절과의 싸움이었죠. 다음 장에서는 진정한 자유를 찾은 두 할머니의 새로운 시작과 가족의 회복이 그려질 것입니다. 집이란 무엇일까요? 번쩍이는 대리석과 최고급 시설이 완비된 곳일까요? 아닙니다. 집은 돌아와 쉴 수 있는 곳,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는 곳입니다. 이곳, 낡고 소박한 202호가 이정혜 씨와 최명화 씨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202호 내부. 작지만 햇볕이 잘 드는 거실. 정혜는 명화와 함께 정성스럽게 짐을 풀고 있습니다. 명화 씨는 처음에는 정혜 씨에게 더 넓고 공기 좋은 곳으로 가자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정혜 씨는 자식들 가까이에 머물고 싶다는 소망을 굽히지 않았죠. 명화 씨는 정혜 씨의 진심을 존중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동거인이 아닌 서로의 삶을 지탱하는 영혼의 동지였습니다. 며칠 후 장남 민우 씨가 어머니의 집을 찾았습니다. 화려한 IT 기업 임원의 모습 대신 낡은 점퍼를 걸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죄책감을 갚기 위해 어머니의 집 근처로 이사를 결정했고 이제는 돈 대신 시간을 갚으려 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늦었죠. 이걸로 벽에 못 박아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주엔 수도꼭지 고치러 올게요. 민우가 서투른 솜씨로 벽에 못을 박습니다. 정혜는 그 모습을 따뜻하게 바라봅니다. 민우야, 내 마음은 고맙다. 하지만 기억해라. 진정한 효도는 내가 돈으로 해결하는 물질이 아니야. 내 마음이 어떤지, 내 외로움이 어떤지 공감해주는 거란다. 엄마는 내가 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정혜 씨의 말에 민우 씨는 눈물을 흘립니다. 50년 동안 배웠어야 할 진정한 효도의 의미를 실버타운에서 쫓겨난 후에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죠. 모자는 깊이 화해합니다. 동네 노인복지관 강당. 정혜와 명화가 강사로 단상에 서 있습니다. 청중은 지역의 노인들입니다. 두 할머니는 잃어버린 존엄을 되찾은 후 자신들의 경험을 나누기로 합니다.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노인 권익 향상 강연을 시작한 것입니다. 명화 씨는 냉철하게 시스템의 부조리를 분석했고 정혜 씨는 용기를 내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정혜 저희는 싸웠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이 선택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내 목소리가 작아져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강연을 듣던 노인들이 환호합니다. 두 할머니는 이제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등대가 되었습니다.
202호 옥상 텃밭. 정혜와 명화가 고추와 상추를 따고 있습니다. 하늘은 맑고 푸릅니다. 화려한 부산의 실버타운에서는 할 수 없었던 작지만 소중한 일상입니다. 직접 키운 채소. 소박하지만 진정한 자유가 담겨 있습니다. 두 할머니는 서로를 보며 환하게 웃습니다. 손녀 지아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이정혜 씨는 마침내 완벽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돈이 아닌 사랑과 연대가 만들어낸 행복입니다. 명화 씨와 함께, 가족과 함께 그녀의 삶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고 있습니까? 정혜와 명화, 손녀가 함께 웃는 모습이 정지된 채 마지막 내레이션이 흐릅니다. 나이 든다는 건 멈추는 게 아닙니다. 낡은 시스템과 자본의 통제를 벗어나 비로소 내 삶을 선택하고 스스로 완성해가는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